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부자의 공대표입니다. 자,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오전장 브리핑, 국내 증시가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발목을 잡히고 있죠. 그 부분에 대해서 브리핑을 하고 관심 종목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자, 먼저 오늘의 단타 시간에 관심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샘 알트만이 AI 칩이 부족해서 글로벌 반도체 네트워크를 좀 추진한다라는 그런 소식이 있었었고, 인텔이나 대만의 TSMC라든지 우리나라의 삼성이 좀 후보로 올라왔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었죠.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TSMC의 실적을 기반으로 상승세를 지속 달리고 있고 4% 이상 급등세를 좀 보였기 때문에 반도체를 잘 관심 있게 좀 봐라 라고 설명을 드렸었고요. 반도체는 웰킵스 하이텍이라든지 제주 반도체라든지 퀄리타스 반도체라든지 덕산 테코피아, 어보브 반도체라든지 테크인이라든지 유니캐스트, 시그네틱스, 이노테크닉스, YIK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었죠. 그리고 나서 올라갔던 종목들 보면요, 오늘 반도체가 아주 좀 뜨거웠어요. 오키스전자는 뭐 상한가에 안착을 했고, 어보브 반도체 아까 있었었죠. 관심 종목으로 상한가에 안착을 했고, 제주 반도체도 있었었죠. 16%까지 급등세를 좀 보였었고, 퀄리타스 반도체도 있었었죠. 이것도 6%까지 올랐고, 웰킵스 하이텍도 5%까지 올랐고, 전반적으로 다 좀 올랐어요, 여러분들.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여러분들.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YIK도 한 14%까지 올랐네요. 관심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들 보면요, 전체적으로 YIK 여기 있죠. 전체적으로 다 급등세를 좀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더불어서 샘 올트먼이 다음 주, 이번 주에 한국을 좀 방한하는데, 그럼으로써 국내 AI 업계랑 좀 회동이 예정되어 있다라는 그런 이슈 때문에 AI 관련주가 한 번 더 움직임을 좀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AI 관련주를 쭉 작성해 드렸죠. 이스소프트도 있고, 메커스도 있고, 플리토, 그리고 포바이포라든지 엠데스테크라든지 뭐 등등등, 챗봇도 나무기술, 시레, 비트나인, 셀바스, 브리지텍, 오브젠 이렇게 쭉쭉쭉쭉 적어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AI 관련주가 폴라리스 오피스가 장중에 상한가 부근까지 급등세를 좀 보였었고, 아까 관심 종목에 포바이포도 있었었죠. 포바이포도 플러스 10%까지 올랐었고, 한글과 컴퓨터는 또 올랐어요. 플러스 10%까지 또 올랐고, 한컴위드도 AI 관련주로서 15% 정도 올랐고, IT센도 12%, 메커스도 있었죠. 관심 종목에. 관심 종목인 메커스도 16%까지 급등세를 좀 보였어요. 그럼으로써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증시를 좀 끌어내리는 계기가 있었었는데, 기술주는 일단 반도체나 AI 관련주가 급등세를 좀 보여서 뭐 순환매를 예상해 본다면 로봇 쪽도 순환이 돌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그리고 장 초반에는 좀 급등세를 보였다가 후반에는 좀 눌렸는데, 눌렸던 이유가 이렇게 전쟁 이슈가 오전부터 여러 개가 나왔죠. 자, 예멘후티가 일단 자, 수에즈랑 홍해 그리고 호르무즈까지 모두 막아서 석유라든지 가스 공급을 중단됐다라는 그런 소식. 그러면서 상선을 또 공격하면서 미국이나 영국 본토에 좀 공습하면서 긴장감을 좀 다시 좀 확대시키는 그런 분위기였고요. 그럼으로써 다시 좀 풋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리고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소식도 있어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드론 공격을 좀 받은 것 같다라고 언론 보도로 좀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가스 시설이 폭발했다. 그럼으로써 운영이 중단됐다라는 그런 소식 때문에 천연가스가 좀 많이 올랐죠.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점령했던 여기 점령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점령했던 도네츠크 시장이 폭격으로 인해서 한 60명이 사상을 좀 당했다라고 해요. 그럼으로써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 다시 한번 좀 부각받는 그런 흐름이고요. 러시아는 이런 행동에 대해서 야만적인 테러 행위다라고 그렇게 라고 얘기를 했고, 지금 숨진 시신을 좀 확인하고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자, 그럼으로써 코스피가 장 초반에만 해도 미국의 미증시 영향으로 인해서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한 미증시 영향으로 2500선까지 다시 영차영차 했었었는데, 다시 갭상승으로 떠올랐던 게 쭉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고개를 숙이면서 저점을 형성하면서 반등을 좀 보이고 있는 그런 찰나예요. 좀 장 초반보다는 지금 현재가 좀 많이 좀 가라앉았다, 눌림을 좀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눌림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AI 관련주가, 인공지능 관련주가 플러스 18%까지 급등세를 좀 보였었죠. 그 스마트폰 갤럭시 S24가 판매량이 3,600만 대가 판매량이 팔렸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로 보면은 전년 대비 플러스 16%가 좀 증가되는 그런 전망이 우세해져서 앞으로 스마트폰 AI가 출시가 되면은 이렇게 좀 많이 좀 판매가 좀 확대될 것이다. 그럼으로써 on device AI라든지 스마트폰이라든지 부품이라든지 그런 쪽이 좀 성장세가 좀 기대가 된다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향후 4년간 누적 출하량이 한 11억 대가 팔릴 것으로 좀 전망이 내비쳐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주반도체라든지 리노공업이라든지 반도체 관련주라든지 혹은 on-device AI 관련주 혹은 스마트폰 혹은 갤럭시 관련 부품주 이런 쪽이 좀 부각을 받았었고요. 자, 그리고 초전도체는 이석배 교수가 주장했던 LK99가 미국에서 초전도체라는 그런 주장이 나왔어요. 이게 LK-99가 초전도체라는 그런 주장이 나왔는데 누가 얘기했냐면은 물리학자인 시네아드 그리핀 박사가 그렇게 얘기하면서 좀 수급이 좀 쏠려서 급등세를 좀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거의 미친 사람처럼 들리지만은 나는 초전도체라고 생각을 한다. 그렇게 좀 얘기를 했대요. 그 박사가. 그리고 퀀텀 에너지 연구소랑 그리핀 박사가 업무 협약을 맺은 상태에서 지금 연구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에서 초전도체 관련주가 오전부터 파워로직스가 대장으로 급등세를 보이면서 신성 델타테크가 따라갔고요. 3등주로서는 서남이 따라갔고 뒤이어서 CCS라든지 모비스 이런 쪽이 따라가는 그런 추세였습니다. 자, 더불어서 반도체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전에 말씀드렸듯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4% 이상 급등, 역사적인 급등세를 보인 거랑 더불어서 오픈 AI가 AI 칩 얘기를 하면서 수요가 더 필요하다라고, 공급이 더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수요 증가 기대감 때문에 AI 반도체 개발 기대감 때문에 반도체가 좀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도체가 올라가면서 반도체 장비라든지 설계라든지 재료나 부품, 전공정, 후공정, 비메모리 반도체, AI 반도체 이런 반도체에 반만 들어가면은 죄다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었고, AI 관련주가 올라가면서 로봇 관련주도 좀 소폭 오름세를 보였었고요. 기술주가 급등세를 보이면서 메타라든지 자율주행 쪽도 동반 상승세를 견인했었고, 그리고 갤럭시 아까 말씀드렸듯이 갤럭시 판매 증가량 기대감 때문에 on-device AI에 더불어서 갤럭시 부품주도 같이 올랐었고요. 반도체가 올라가니까 DDR5도 같이 좀 올라갔었고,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잠깐 중단됐다는 그런 잠시 중단 사태가 벌어졌다는 그런 소식 때문에 도시가스, 난방가스, 난방, 한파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급등세를 보였고요. 오전에 한동훈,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보고 사퇴하라고 그렇게 얘기하라고 했었죠. 그러면서 한동훈 관련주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2차전지 쪽은 앞으로의 실적이 적자를 좀 기록할 것이다. 좀 전망이 좀 안 좋게 나오면서 그러면서 지금 매물이 좀 출회되고 있어요. 에코프로 BM이 적자로 좀 전환할 것 같다라는 그런 우려감 때문에 하락세를 보였고, 그 이유는 전기차의 수요가 좀 둔화되고 있다는 그런 소식 때문에 그러면서 좀 많이 매물이 출회됐었고요. 그리고 포드도 전기 픽업 트럭을 생산을 좀 줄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잘 팔리면은 여러분들 생산을 늘리겠죠. 근데 잘 안 팔리니까 생산을 줄인다라고 얘기하면서 그러면서 좀 그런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고, 그리고 GM이라든지 폭스바겐이라든지 주요 이제 완성차 기업들이 그 출시되는 계획을, 전동화 계획이라든지 출시 계획을 점점 좀 미루고 있는 그런 상태라서 그러면서 지금 좀 빠지고 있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니켈 가격도, 전기차가 이렇게 불황인데 니켈 가격도 급락세를 좀 보이고 있어요. 1월 19일 금요일 날에는 톤당 한 6,000달러였는데 이게 2년 만에 최저치를 좀 기록하면서, 그러면서 지금 니켈이라든지 2차 전지라든지 전기차 관련주라든지 그런 쪽이 좀 약세를 좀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더불어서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오늘 제가 관심 있게 좀 봐라라고 갖고 온 업종은요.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이 천연가스 관련주라든지 혹은 국제유가 관련주, 정유주라든지 혹은 해운주까지 아직까지도 끝나지 않은 ING 상황이기 때문에요. 관심 종목으로 이거 추가적으로 관심 있게 이번 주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010-2509-0456번으로 숫자 8번이라든지 숫자 8번 남겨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영상이 유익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후장도 파이팅 하시기를 기원할게요.